어떻게 하면 카라바라 나의 모든 생각과 카라 초점과 라카라 일 분 일 초가 주와 함께 있을까를 고민할 때 카라바라 그대들의 이루 거룩 거룩이에 카라바라 와스 온전하여질 거라 하세요. 카라바라 그러므로 카라바라 와스베라 비아바라바 카라와스베라 비아바라 하나님의 그대가 이것을 이렇게 죄를 짓지 않게도 않도록 카라바라 와스베라 바리새인과 같이 율법에 아바라 매어 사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않다 않는다고 하세요. 나는 사랑이니 카라바라 너희도 나를 사랑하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같이 나를 사랑하라 하셨으니 사랑의 모든 것에 그런 모든 율법 위에 있다 하세요. 라카라와 카라 모든 말씀 위에 사랑이 있다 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온전하여서 라카라바라바라바 카라바라바스 모든 규범과 규범과 카라바라바스 베르비아바라 법을 라카라바 이기는 힘이 있다 하세요. 라카라바 사랑함으로 카라바라바스 그 한 가지를 지킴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은 다 이하 카라바라바스 온전하여진다 하세요. 라카라와 카라바라바스 진짜 사랑을 하는 게 있다 하세요. 라카라바라 그대 카라바라바스 그대들의 사랑으로 라카라바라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고 하세요. 사람의 카라바라바라 노력은 카라와 카라바 한계가 있으며 사람의 카라와 카라바라와스의 애씀은 한계가 있어. 라카라바라 절망하고 절망하고 절망으로 그대를 카라바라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지게 함으로 라카라바라바 카라바라바스 그대들이 카라와스 평생에 내 나라에 오기까지 오기까지 지켜야 할 것이 한 가지. 라카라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여 온 것이 카라바라바 카라바라바라 내 나라에 오기까지 카라바라바 성화의 완성이 될 것이라 하세요. 카라바라바 카라바라 카라바라와 시비라비아바라와 카라와 그대 그대게 카라바라와 천국에서 온전히 영원을 살 동안 카라바 무엇을 카라바 카라바라바 카라바 시비 가지고 내게 오겠습니까? 오직 사랑하라 카라바라 카라바라바 그거 하나 가지고 카라바 이 땅에서도 카라바라바 카라바 시비라비아바라 저 땅에서도 카라바 저 천국에서도 카라바 온전한 그거 카라바스 그것을 카라바라바 시비라 가져갈 텐데 이 땅에 아버지 싸웠던 카라바 카라바라바라 모든 카라바 부와 명예와 카라바 카라바라바스의 은사와 카라바 기도와 카라바라 카사바라 그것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갈 것인데 오직 한 가지 가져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라고 하세요. 라카라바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지키라 하시고 더욱더 아라카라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지키라 하세요. 카라바 카라바 카라바라바라바라 카라바라와 시베레비아바라와 카라바라와 시에디아다다 어느 무엇에도 빼앗기지 않도록 카라바 카라바 하라 하세요. 카라바 그것은 카라바라의 영과 싸움에 카라바라와 시베레비아로 해결될 것이 아니라 영과 카라바라와 카라바 시베레비아바라 싸워서 카라바 카라바라바라와 시에리아라와 카라바라와 시베레비아바라 독해지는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거룩하여지는 것을 택하라 하세요. 카라바 카라바라바라와 시베레 그것의 온전함을 이루는 카라바라 길이고 카라바라와 카라바라와 진리라 하세요. 카라바 시베레비아바라와 카라.